감국화야. 낭송 사공욱. 넌 참 모질구나. 어느 여인의 관심으로 잔인하게 한쪽 발이 뚝 잘려 외딴 길 모퉁이에 꽂혀져 허공을 향한 살기 위한 몸부림도 인간의 잣대로 얽매고 사정없이 잘려나가고 온갖 시련 속에서도 이쁘게 맺힌 꽃몽울이 모진 풍파 시절을 즐기듯 수줍게 피어난 앳된 꽃잎은 높고 맑은 가을 하늘 속에 활짝 피어보지도 못하고 따여서 쪄지고 말려지는 온갖 풍파를 겪고도 원망보다는 보란듯 당당하게 더욱더 황금빛과 그윽한 향내음을 잃지 않는구나. 애타는 심정 속에 가을 들녘에 수줍은 듯 피어나 벌나비와 노닐고 있는 한적한 산길석 들국화의 자연스러움이 무척 그리워지겠구나. 네 의지대로 살아갈 순 없었지만 네 고유의 멋진 아름다움과 그윽한 향을 사랑하는 이의 심정을 이해하려무나. 샛노랗게 활짝 핀 감국화야.